10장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는 때와 시간은 이미 영원으로부터 하느님의 지혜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 위대한 신앙의 신비는 성령께서 그 옳음을 입증하시고 천사들이 선포했으며 모든 민족들이 그 예언을 들었고 온 세상이 믿게 된 신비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실 때가 찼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강생 신비를 앞서는 사건들과 예언들은 모두 다 이루어졌고 약속된 시간도 다 찼지만 그 약속은 여전히 공허하고 비어 있었습니다. 지금 구원의 약속에는 동정녀 마리아의 충만함이 빠져 있었습니다. 영원한 말씀이 육신을 입고서 고난을 받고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있으려면 최종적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동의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인류 구원의 약속은 바로 마리아의 자유의지로 충만한 예라는 응답으로 채워져야 했습니다. 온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하느님께서 미리 정하신 거룩한 지혜의 신비는 마리아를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완성에 도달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여인이 지금 이 땅에 있습니다. 하느님께는 더 이상 성자의 강생을 지체하실 필요도 인류의 구원을 늦출 아무런 이유도 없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제 더 이상은 천막과 성막을 이리저리 옮겨 다니실 필요도 없고 누군가의 집에 머무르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위한 가장 완전한 성전을 얻으셨고 이 땅 위에 진정한 당신 집에서 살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 집은 솔로몬이 모조리 지을 수 없을 만큼 호화스러워 선왕 다윗이 미리 건축을 준비했어야 했던 저 옛날 이스라엘의 성전보다도 더 영화롭고 웅장했습니다. 영원으로부터 정해진 때가 되자 가장 높으신 분께서는 마침내 성자를 세상에 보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우리네 방식으로 알아듣고 또 인간적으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영원한 법령과 세상 창조 이래 인간이 받은 모든 거룩한 예언과 약속들, 그리고 그것들 전부를 현재 마리아의 성성의 수준과 비교해 보시고서는 지금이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기에 가장 적절한 때이며 가장 적합한 상황이라고 판단하신 것입니다. 하느님의 영원한 뜻이 드디어 실행에 옮겨지고 천사들이 하느님의 지엄한 법령을 온 세상에 선포할 때가 된 것입니다. 엄위하신 하느님께서는 천사들과 소통하실 때에 쓰시는 친밀한 언어로서 먼저 대천사 가브리엘에게 당신 뜻을 전하셨습니다. 원래 하늘의 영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하느님께서는 천상의 위계 질서를 통해서 당신 뜻을 전하십니다. 하느님께서 상급 천사들을 빛으로 비추시고 그 천사들이 하급 천사들을 정화하고 빛을 비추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원래는 가장 높은 천사들에게 먼저, 가장 낮은 천사들은 가장 나중에, 이런 천사들의 위계에 따라 하느님의 말씀은 차례대로 계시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은 하느님의 입을 통해 직접 말씀을 들었습니다. 복된 말씀을 들을 적에 대천사 가브리엘은 하느님 어좌의 발치에서 지존하신 분의 불변하는 신성을 뵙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가브리엘에게 자세히 일러주셨습니다. 마리아에게 어떤 소식을 전해야 하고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마리아를 어떻게 호칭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따라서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에게서 들은 말은 사실 하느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어떤 말을 할지를 당신 영 안에서 친히 고르시고 택하셔서 그 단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가브리엘에게 일러주셨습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은 하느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만 마리아에게 전하면 되었습니다. 동시에 주님께서는 대천사에게 말씀의 육화에 대한 수많은 지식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거룩하고 복되신 삼위일체께서는 대천사를 마리아에게 보내시어 주님께서 문 여인들 가운데에서 마리아를 택하시어 영원하신 말씀의 어머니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마리아는 성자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게 된다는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천사들의 여왕인 마리아에게 어떤 말을 전해야 하고 마리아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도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대천사에게 직접 지시하셨습니다. 이어서 주님께서 다른 모든 천사들에게 공표하셨습니다. 이제 인류를 구원할 때가 다가왔고 그래서 당신이 지체 없이 구원 사업을 실행에 옮기셨다는 사실을 이미 천사들이 보는 앞에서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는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는 그 품위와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하늘의 영들은 창조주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크게 기뻐하고 환호했습니다. 천사들은 주님의 영원하고 완전한 뜻이 마침내 이루어진 것에 대해 기뻐하고 감사하며 새로운 찬미가를 지어 불렀습니다. 천사들은 이 새로운 찬미가 중에 시온의 노래를 후렴구처럼 반복해서 부르곤 하였습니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 하느님, 힘세고 의로우신 분, 하늘 높은 곳에 좌정하시어 땅을 굽어보시고 낮은 자들을 굽어보시는 우리 주 하느님, 오 아름답고 놀라워라. 주님께서 하신 일들, 그분의 생각은 모든 것 위에 높이 솟아있고 거룩하다. 대천사 가브리엘도 기뻐하며 하느님의 명령을 받들었습니다. 대천사가 어전에서 물러나와 땅으로 내려올 때 하늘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천 명의 천사들 무리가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지존하신 왕의 특명을 받은 하늘나라의 제후 대천사 가브리엘은 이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아름다운 외모의 젊은 청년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빛나고 표정은 진지했으며 발걸음은 위풍당당했고 모든 행동과 몸짓에 기품이 있었습니다. 그의 말에는 무게가 있고 듣는 이를 압도하는 거룩한 힘이 있었으며 매우 상냥하면서도 엄숙했습니다. 지금까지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천사들 중 대천사 가브리엘에게서 하느님의 위엄이 가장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눈부시게 빛나는 관을 머리에 쓰고 환하게 빛나는 오색 찬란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바지에는 순금으로 박은 것 같은 십자가가 매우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었는데 이 십자가는 그가 선포하는 육화의 신비를 상징했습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났을 때 이러한 요소들이 지극히 지혜로운 동정녀의 시선을 끌었던 것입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이 이끄는 하늘의 군대는 마리아가 살고 있는 갈릴레아 지방의 나자렛이라는 작은 마을로 향했습니다. 마리아의 집은 초라한 오두막집이었고 마리아의 방은 아무런 장식도 없고 변변한 가구 하나도 제대로 갖추지 못하여 거의 텅 빈 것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좁았습니다. 가브리엘이 복된 소식을 전할 때 하늘의 여왕은 14살이었으며 6달하고 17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마리아의 생일은 9월 8일인데 14번째 생일부터 딱 그만큼의 시간이 지났을 때 하느님께서 일으키신 모든 기적들 중 가장 위대한 기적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또래 여자들보다 키가 조금 더 큰 편이고 신체는 균형과 비율이 잘 잡혀 있었던 까닭에 그 아름다움이 매우 우아하고 완벽했습니다. 얼굴은 동그랗지 않고 약간 길었으며 마르거나 여위지 않고 알맞게 예쁜 모습이었습니다. 아주 밝고 깨끗하면서도 차분한 갈색 색조가 어렴풋하게 어려있는 얼굴이었습니다. 이마는 넓고 왼쪽과 오른쪽이 정확히 대칭을 이루고 있었고 두 눈썹은 완벽하게 아름다운 아치형이었습니다.
눈은 크고 진지했는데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빠져들 것처럼 눈빛이 아름답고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그윽했습니다. 마리아의 눈은 검은 빛이 감도는 짙은 초록색이었습니다. 코는 똑바르고 예쁜 모양이었습니다. 입은 작고 입술은 붉은색이면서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받은 자연의 선물은 모든 점에서 완벽하게 대칭과 조화를 이루었기에 마리아의 아름다움은 다른 어떠한 사람에게서도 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거룩함을 띤 수줍은 미소가 어린 그 얼굴은 기쁨과 사랑, 그리고 어떤 알 수 없는 경외심을 한꺼번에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입에서 찬사가 끊이지 않고 넋을 잃게 할 만큼 눈부신 동시에 보는 이를 압도하고 입을 다물게 하는 위엄이 있었고 초월적이고 신비로웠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바라보는 모든 이에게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거룩한 작용을 일으켰습니다. 보는 이의 마음을 하느님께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거룩한 의지로 가득 채웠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단순하고 소박한 옷을 입고 살았습니다. 옷은 전부 잿빛이었는데 언제나 깔끔하고 깨끗했기 때문에 어두운 은색이라 해도 무방했습니다. 보잘것없는 옷이지만 마리아는 그것을 항상 말쑥하고 단정하게 입었습니다. 가식이나 허영은 조금도 없고 오히려 겸손과 정숙함을 잘 보여주는 옷이었습니다. 천사들의 무리가 마리아에게 내려오고 있을 때 마리아는 지난 9일 동안 주님께서 보여주신 신비들을 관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님께서는 성자를 곧 세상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마리아의 마음은 육화의 신비가 성취될 것이라는 희망과 기쁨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마리아는 겸손한 사랑으로 뜨겁게 타올라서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의 말씀이 이 땅에 태어나시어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 복된 시간이 가까이 왔다니 이것이 정말 가능한 일인가? 세상이 정말 그분을 소유할 수 있는가? 육신을 가진 인간이 두 눈으로 주님을 뵐 수 있는가? 가까이 할 수 없는 빛이 암흑의 땅에 사는 이들에게 비춰오다니.
그분을 알아보고 눈으로 뵙기에 합당한 이가 과연 어디에 있을까? 오, 그분의 발이 내디딘 땅에 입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축복받은 이는 누구인가? 너희 하늘들아 기뻐하여라. 땅아 즐거워하여라. 영원한 구원이 다가왔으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아 기뻐하며 주님께 찬미드려라. 죄로 고통받는 아담의 아들, 딸들아, 내 사랑이신 주님의 피조물들아, 이제 머리를 들고 죄의 종살이의 낡은 멍에를 벗어던져라. 우리 조상들과 예언자들, 그리고 저승에 있는 모든 의인들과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기다리고 있는 모든 영혼들이여, 그대들의 오랜 기다림이 이제는 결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께서 더는 지체하지 않고 오시리니 그대들은 이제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주님께 찬미와 영광을 드리자. 이사야 예언자가 구세주의 어머니라 부른 여인을 섬길 수 있는 복된 여족은 누구인가? 오 임마누엘, 참 하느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분이시여, 닫힌 하늘을 여는 다윗의 열쇠여, 새로운 교회의 법을 제정하시는 분, 영원한 지혜이신 분이시여, 어서 저희에게 오소서. 어서 오시어 당신의 백성에게 자유를 주소서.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당신의 구원을 보게 하소서. 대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왔을 때 마리아는 이 기도 외에도 제가 설명하기 어려운 많은 청원 기도와 탄원을 드리는 중이었습니다. 마리아는 티 없이 맑은 영혼과 완전한 육신을 갖고 있었으며 생각과 뜻은 드높고 고결했고 은총이 가득하고 지극히 거룩해서 하느님과 비슷할 정도였습니다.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마리아는 당신의 어머니가 되기에 합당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영원하신 아버지의 품에서 마리아의 동정인 태 안으로 성자를 모시는 도구로 쓰이기에 합당했습니다. 마리아는 우리 구원의 강력한 도구이고 그렇기에 우리는 마리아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대와 나라와 민족들이 마리아를 복되다 일컫고 영원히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났을 때 일어난 일들은 다음 장에서 이어가도록 하고 여기서는 굉장히 놀라운 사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가브리엘 대천사가 복된 소식을 전해주던 순간에 마리아가 예 하고 응답하고 위대한 육화의 신비가 성취되던 바로 그때 하느님께서는 마리아를 앞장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자연적인 상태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인간 본성에 따른 능력들과 일반적인 상태의 덕과 능력만을 남겨두시고 다른 모든 은총은 거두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극히 위대한 신비 중의 신비인 육화의 신비는 먼저 신앙의 신비로서 이루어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애덕과 망덕과 더불어 오직 믿음의 덕행만으로 육화의 신비를 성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아무런 특별한 은총도 도움도 주지 않으셨고 구원 약속을 전적으로 마리아의 믿음과 희망에 맡기셨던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러한 사정을 염두에 두고 다음 장에서 말씀드릴 이야기로 넘어가야 합니다. 물론 이 신비의 오묘함과 위대함이 그것을 설명하려는 저의 부족한 능력을 더욱 초라하고 불완전하게 만들지라도 말입니다. 천상 여왕이신 성모님의 가르침. 사랑하는 딸아, 내가 진심으로 바라는 것은 네가 이제는 하느님과 아주 가깝고 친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열정적으로 기도하며 너의 죄에 대해 울어야 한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거부하고 잊어버리고 그리하여 하느님 말고는 다른 어떠한 것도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 그러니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가르친 모든 것과 앞으로 이 책을 쓰는 동안 내가 알려줄 모든 것을 실천하도록 해라. 내가 너의 곁에 항상 함께하면서 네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주님께서 너에게 주신 선과 은총을 어떻게 보존하고 가꾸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겠다. 믿음과 빛과 내가 준 은총으로 마음속에 주님을 소중히 모셔야 한다. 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합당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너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
나 또한 스승으로서 너에게 준 모든 가르침과 수고에 대해 너에게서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된다. 너는 나의 가르침이라는 숨겨진 보물과 값진 진주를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고 거저 얻지 않았느냐. 그러니 이 귀중한 보물과 진주를 잘 간직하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멸시하여라. 너는 주님과의 친교를 더욱 공고히 하여 또 다른 보화를 받을 수 있어야 하며 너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영원히 계실 수 있도록 합당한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 네가 이토록 커다란 축복을 받았으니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에 대해 기꺼이 죽기를 난 바란다. 그리고 완전히 정화된 너의 자유의지를 주님께 감사와 사랑의 제사로 바치고 나를 본받아 완전히 겸손해지기를 원한다. 너도 잘 알겠지만 너의 무지와 무능력을 반드시 자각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스도의 종들의 종이 되기에도 마땅치 않고 그럴 능력도 없고 그럴 만한 공로도 쌓을 수 없는 보잘것없는 너의 존재를 말이다. 딸아, 잊지 마라. 나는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나를 하느님의 어머니로 정하셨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단다. 주님께서는 이제 당장 세상에 내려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누구보다도 뜨거운 사랑으로 당신의 육화를 열망하고 기도하라고 나에게 명하셨다. 그 사랑의 불이 얼마나 격렬하던지 나는 육화의 신비가 성취되기 전에 그 불에 타서 죽을 것으로, 그 극심한 사랑의 고뇌로 분명 부서져 죽을 것으로 믿을 정도였다. 하느님께서 나를 붙드시지 않으시면 나는 정말 죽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럼에도 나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그분께서 설마 나를 당신 어머니로 삼으셨을 것이라고는. 그때 내 마음이 영원하신 아버지의 아드님께서 하늘에서 이제 곧 내려오시리라는 확고한 희망으로 한껏 부풀어 오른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나의 겸손함에서 우러나온 생각 때문에 어느 정도 불안에 떨고 있었다. 곧 누구보다도 몹쓸 죄인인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까닭에 행여 주님께서 성자의 강생을 늦추시는 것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말이다.
너 내 사랑하는 영혼아, 내 가슴에 묻힌 이 비밀을 한번 묵상해 보아라. 그것이 너와 다른 모든 영혼들에게 어떤 본보기가 되는지 잘 생각해 보아라. 그처럼 높은 지혜는 알아듣기도 말로 표현하기도 어려우니 먼저 주님 안에서 나를 바라보도록 하여라. 그러면 주님의 거룩한 빛으로 내 행위의 완전함을 묵상하고 알아들을 수 있을 것이다. 나를 본받으면서 나를 따라라. 그리고 내 발자국을 밟고 걸으면서 앞으로 나아가거라.